아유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. 저희가 이제 이장일절을 녹화하면서 또 <laughs> 이런 배경으로 촬영을 하게 될지 몰랐는데 일단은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이런 배경으로.
예, 저는 포스코 그 재생부 원료공장 물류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김명호 파트장입니다.
네. 아, 네.
와!
고맙습니다.
어, 에너지가 좋으십니다.
역시 역시.
네.
조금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. 주위에서. <laughs> 네.
진짜. 여기에 근무하신 지 몇 년 되신 거예요?
얼마 안 됐습니다.
얼마 됐어요?
얼마?
쌍팔년도에 입사해서 예, 예.
올림픽 할 때요?
일제 삼십육 년과 똑같은 입사 이후에 삼십육 년 얼마 안 됐습니다.
혹시 이게 주, 준비하신 멘트셔요?
공교롭게도
아니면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시는 거예요?
뭐 평소에 그렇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칠 개월 남았으니까.
네. 어? 아, 지금 정년퇴직한 칠 개월 남으셨어요.
아, 이제 정년퇴직이요?
퇴직이 칠 개월 남았습니다.
웬일이야. 인생의 절반 이상을 함께한 공간이네요.
야, 그러면은 군대도 전역하기 전 되면은 진짜 아쉽고 막 이런 마음도 있잖아요, 사실은.
예. 그러니까.
이제 얼마 안 남았단 말이죠.
예.
지금 어떻습니까?
저한테 두 가지 멘트를 좀 물어봐 주시죠. 두 가지로.
죄송한데 제 대답 먼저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거 같은, 같은 맥락인데, 예.
같은, 예, 뭐, 뭐, 뭐부터 해드릴까요? 네, 첫 번째 질문.
김명호에게 포스코란.
그거 보통 마지막에 하는 질문인데.
아니, 아니.
그러면 김명호에게 어, 포스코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?
포스코란.
자문자답이야, 거의.
세 가지가 있습니다.
네.
조국 근대, 제철 보국, 무양우.
네. 우양우는 무슨 뜻이에요?
중공업의 그 기초, 기초 소재인 제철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포스코의 그 사가에도 있는데, 끌어라 용광로여 조국 근대야.
네.
그 쇠를 만들어서 조국 근대를 이뤄야 된다.
네네네.
조상들의 피로 만든 이 제철소가 성공하면은 나라의 복, 은혜에 갚아야 된다. 단 실패하면은 우양우해서 영일만 바다에 빠져죽는다.
네. 어우, 야, 되게.
신입사원 때부터 귀가 따갑도록 들었는데 지금도 들으면은 뭉클합니다.
아.
아, 이거는 진짜 너무,
잠시.
아, 요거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
어, 진짜 지금 약간 마음에,
두 번째, 김명호에게 포스코란
네. 으, 아.
으, 아.
아.
어떤 거죠?
으아, 내가 신입사원 포스코님 됐다.
네. 아.
벌써 퇴직하다니. 음,
아, 으, 아. 야, 입사한 지.
삼십 년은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.
입사한 지. 세월은 유수와 같다.
그러니까
그래.
입사한, 어.
어제 입사한 것 같은데 이제 퇴사구나.
아니, 근데 나는 도대체 이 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눈으로만 봤지 그 과정을 전혀 몰랐잖아요.
맞아요.
여기 만약에 들어온단 말이죠, 첫 번째로. 그럼 어떻게 철이 만들어집니까?
일단은 드론 철광석을 석탄을 따로따로 저장을 합니다.
네. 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고로로 틀어요. 그 얘기하는 용광로란 고로.
도로. 어.
거기에서 이제 석탄은 불소식의 역할이고 쇠를 녹입니다. 그래서 그 쇳물을 토페도카라는 그 기차에다가 이동을 해가지고
네. 어.
이제 제강에 가서 광을 만드는 거죠. 제강. 그 광을 또 롤러를 태워가지고 롤러 롤러 사이로 프랑스에 들어가면 되게 납작해지거든요.
아, 네. 납작해지게. 그러면 처음 지금 어쨌든 원자재가 들어오는 곳이잖아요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어딜 가더라도 와, 내 손에 거쳐서 나왔다라는 어떤 되게 그 뿌듯함이 있을 것 같아요.
냄새만 맡으면은 아, 저거 내가 듣던 냄새다.
어.
아, 저 쇠는 아, 내 쇠야.
야, 저거
이게 있어요?
내 쇠야.
어.
내가 이렇게 들어와서 내가 다 만들었다.
아, 또 그런 뿌듯함이 있겠네요.
이야, 대박이다.
아까 얘기했지만 키워드 세 가지. 조국 근대화, 그다음에 제철보국, 제사보국.
아, 저 죄송하지만 손가락 순서를요. 예, 이, 이거, 이거, 이거 먼저, 이거 먼저.
어, 이게 이제 이게 나오지. 제철보,
그렇죠, 그렇죠.
네.
제, 조국 근대화, 제철보국, 우양우.
아, 그러면 가장 좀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실까요?
네.
재작년에 이천이십이 년 예, 힌남노.
태풍 왔었죠.
힌남노.
네.
포, 포스코의 세계 최, 최초로 전 제철소가 불이 다 완전히 꺼져버렸어요.
난리가 났었어요.
난리 났었죠.
네.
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는 우리나라에 기존에 막대한 피해를 주었던 루사나 매미보다도 더 셀 것이라는 관측이.
태풍 힌남노가 매우 강한 세력을 유지한 채 북상하고 있습니다.
포항제철소 인근 냉천이 범람하면서 공장 상당수가 물에 잠긴 겁니다.
태풍 힌남노로 사십구 년 만에 가동을 멈췄던 포항제철소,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가려면 여섯 달 넘게 걸리고 또 산업계 전반으로 그 피해가 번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
남들은 육 개월, 뭐 육 개월은 저는 빠르다. 일 년 정도 가야 포스코가 더 정상 가동된다 그랬는데 백삼십오 일 만에.
음.
포스코 디엔에이가 그게 있거든요.
네.
아까 그 얘기했잖아요. 우양우 정신.
예.
전 직원들이 뭉쳐가지고 그걸 극복한 겁니다.
음.
근데 진짜 뭘 여쭤봐도 어떤 개인사를 말씀하시기보다는 회사가 이렇게 멋지게 일어나는 이 모습이 가장 감격적이었던 거예요.
삼십육 년간 일을 하시면서 노후에 대한 준비를 잘 하셨을 텐데.
저는 회사 알바 열심히 했고요.
네.
그런 노후 준비는 저희 그 재정기획부 장관, 재경, 재경부 장관.
아하.
아, 사모님.
네, 아내분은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얘기하면 알아듣죠?
네, 이해합니다.
네.
이 자리를 위해서 사실은 좀 하고 싶으네.
박 여사 사랑한다. 아, 쪽팔려가지고 경상도 이러면 안 되는데 원래.
아니요, 아니요. 어, 뭔가 큰 울림이. 저희가 오늘 이제 주제가 다이브입니다. 어떤 거에 가장 흠뻑 빠져서 사셨던 것 같아요?
첫째는 회사죠.
와, 이거 지금 네, 회사.
평생 내 직장이고 회사에서 내게 베풀어줘서 음. 내 가족들 건설을 잘하고 애들 대학 잘 시키고 와서 그다음 내 노후까지 대책까지 해줬기 때문에 나는 우리 회사를 잊지 못합니다.
아, 어.